2020년 2월 6일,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요리 Remnant Kitchen과 함께 Some Meat Time을 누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곡이 있다 해도 나에겐 오직 하나. 저는 이번 주 강단 말씀으로 화목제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와의 끊겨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짐승에게 자신의 죄를 전가하고 제물로 바쳤죠. 우리의 죄가 바스락 바스락 완전히 불타는 것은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고 해요. 저는 강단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마트에서 삼겹살을 샀어요. 삼겹살의 삼은 삼위일체를 의미하거든요. 살과 비계, 다시 살이 어우러지면서 혀를 감쌀 때 우리는 평안함을 느끼죠. 지글지글 타타닥닥 구워지는 고기를 보면서 나의 죄도 환풍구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연기처럼 사라진 줄로 믿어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는 저에게도 향기로운 냄새겠죠. 구약시대에는 기름을 먹지 않았다고 하지만 예수님이 다 해결하셨다고 하셨거든요. 마음껏 먹어도 돼요. 돼지기름에 굽는 새빨간 김치와 신선한 상추, 파무침과 쌈장을 곁들여서 밥을 동그랗게 얹고 앞사람 입에 넣으세요. 모든 재료가 합하여 선을 이루는 쌈은 원네스를 상징하거든요. 성도의 교제는 떡을 떼면서 시작되고 앞사람 입에 삼겹살을 넣으면서 비로소 완성되죠. 이것이 화목제 아닐까요? 삼겹살의 결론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예요. 입으로 들어간 살점이 오장육부에 흘러넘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삼겹살로 베이컨을 만들 수도 있지만 저는 제 개인적인 취향을 이야기하겠어요. 지글지글 타오르는 화목제의 말씀 성취는 삼겹살로만 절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깊은 음식 실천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요리 Remnant Kitchen과 함께하고 있습니다.